일체법은 본래 있는 바가 없고 또 얻는 바가 없으며 의지함이 없고 또 머무름이 없으며 주관이 없고 객관이 없다는 것을 확실히 알고 허망한 생각을 움직이지 않는 것이 곧 보리를 증득하는 것이며 도, 도, 더불어 도를 증득할 때에는 다만 본래 마음부처를 증득하는 것이니 여러 겁을 지니면서 공을 들인 것은 다 허망하게 닦은 것이다. 마치 힘센 사내가 구슬을 얻을 때에는 다만 본래 이마의 구슬을 얻는 것이니 밖으로 구하여 찾은 노력과는 관계하지 않은 것과 같다. 그러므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길 나는 안욕보리에 대해 실로 얻은 바가 없다고 하며 사람이 믿지 않는 것을 염려함으로 오안으로 본 바와 오오로 말한 바를 인용한 것이니 진실하여 허망하지 않다. 이것이 제일이제이니 도를 배우는 사람은 의심하지 말라. 믿어지나요? 일체법이 있는 바가 없대요. 가나다가 있는 바가 없고 얻는 바도 없으며 의지함도 없고 머무름도 없으며 주관도 객관도 없음을 확실히 알아서 허망한 생각 움직이지 않는 것이 곧 보리를 증득하는 것이며 더불어 도를 증득할 때에는 다만 본래 마음부처를 증득하는 것이니 여러 겁을 지니면서 공을 들인 것은 다 허망하게 닦는 것이다. 공부하는 사람은 여기에 대한 확실한 믿음과 확실한 자각함이 있어야 됩니다. 일체법이 본래 있는 바가 없다. 주먹가위 보자기는 본래 있는 바가 없죠. 인연이 되는 동안 리얼하게 나타남은 있지만 전혀 나타난 바 이름에 해당하는 실체가 있는 건 아닙니다. 그지? 그죠? 가나다도 실체가 없죠. 얻을 수도 없고 없앨 수도 없어요. 와 가나다와 같이 답답함 또한 본래 있는 바가 없음을. 그래서 본래 번뇌가 본래 없어서 번뇌가 본래 있는 바가 아니니까 끊어 없애야 될 바가 아니다. 미혹하니까 깨달음을 말한 것과 같이 번뇌에 시달리니까 보리를 말하는 것이지 미혹함이 본래 없거늘 어떻게 깨달음을 세우겠으며 번뇌가 본래 없는데 무슨 따로 보리를 세우겠어요? 일체법이 본래 있는 바가 없으며 얻는 바가 없다.
헛것은 무엇에 의지하여 있을까요? 헛, 헛것이 뭔가 의지하여 있다면 헛것이 아니죠. 정말 뭔가, 뭔가 의지하여 있는 거니까. 헛것은 있는 바가 없죠. 굳이 어쩔 수 없이 말한다면 착각에 의지하여 있겠죠. 착각이라는 것 자체가 없는 걸 있는 건 착각한 거니까 착각 자체가 실제 기반이 없는 거잖아요. 그죠? 헛것은 의지함이 없죠. 게다가 헛것은 뭐 어디에 머무르겠어요? 뭐가 있으면야 어디에 머무르겠지만 헛것은 머무를 수가 없잖아. 느끼는 자도 느끼는 바도 진실로 없다. 이걸 확실히 알아서 허망한 생각을 움직이지 않는 것이 곧 보리를 증득하는 것이다. 근데 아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보리를 증득하기 위해 사는 노력들이 이 번뇌망상에 가려서 마음을 못 깨닫는 거다. 마치 거울에 때가 끼어서 거울이 밝으면 안 드러나는 것과 같이 때를 닦아야 되는 것과 같이, 또는 저 구름 저편에 해가 있는데 구름이 가려서 해가 안 드러나는 거니까 구름이 흩어져 버리면 해가 드러날 거라 여기는 것과 같이 이 번뇌망상 때문에 마음을 못 깨닫는 거니까 이 번뇌망상만 사라지면 마음을 깨닫는다라고. 이 사람은 번뇌망상도 있고 마음도 있어요. 번뇌도 있고 보리도 있고 망상도 있고 마음도 있어요. 일체법이 다 있어. 이 사람은 당연히 불안함도 있고 편안함도 있겠죠. 그러니까 불안함 시달리고 빨리 편안함을 얻고 싶겠죠. 그런 신념 그대로를 마음 공부에도 적용을 시켜요. 망상 때문에 내가 마음 못 깨닫는 거니까 망상만 떨쳐버리면 마음 깨달을 수 있다 라고 하는 허망한 생각만 움직이지 않는 것이 곧 보리를 증득하는 것이고, 이 사람은 주관도 있고 객관도 있어요. 나도 있고 망상도 있어요. 나도 있고 마음도 있어요. 내가 망상을 떨쳐버리고 내가 마음을 깨달아야 돼 하는 것이 허망한 생각이 돌아가는 겁니다. 이 생각이 왜 돌아가겠어요? 있으니까. 나도 있고 망상도 있으니까 빨리 망상을 난 떨쳐버려야 되고 빨리 내가 마음을 깨달아야 된다고. 여기는 있으니까. 일체법이 있으니까. 없애야 될 법도 있고 얻어야 될 법도 있고 의지함도 있고 머무름도 있고 주관도 있고 객관도 있고 다 있으니까 그 있음에 기반한 그 미혹, 미혹으로 말미암아서 있다고 여기는 그 착각에 기반해서 온갖 망상이 그치질 않아요. 수행한다는 이름으로 어떻게? 빨리 생각이 그쳐야 된다. 이 번뇌 망상을 떨쳐버려야 된다. 내가 집중해가지고 관찰해가지고 마음을 한번 확 깨달아야 된다라고 여기는. 그게 다 허망한 생각이 요동하는 건데.
그게 망상인데 스스로 환을 지은 저걸 망상이라 여기고는 저걸 없애려고 하는 이게 허망한 생각, 미혹으로 말미암은 없는 걸 있다고 여기는 착각에 기반한 꿈에 놀아나는 것이거늘 이걸 공부라는 이름으로 더욱더 노력이 부족해서 그런 여러 겁을 지내면서 공을 들인 것은 다 허망하게 닦은 것이다. 생각을 쉬려 하거나 대상에 집중해가지고 뭔가를 깨달으려고 하거나 이게 다 허망한 이유는 일체법을 있다고 여기고서 없앨 것이 있고 얻을 것이 있다고 여기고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다 허망하게 하는 것이고 다 망상노름이에요. 근데 안타깝게도 바른 안목이 없으면 내가 열심히 마음 공부하고 있다. 근데 내가 노력이 좀 부족하거나 내가 아직 근기가 좀 부족하거나 뭔가 좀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그런 거지. 상황만 좋아지고 노력만 더 하고 내가 불굴의 의지로만 하면 언젠가 될 거다. 여기기 때문에 돌이킬 기반이 없어요. 그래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차라리 범부는 도로 돌이킬 수 있는 마음이 있지만 성문은 돌이키지 못한다. 중생은 자신이 미혹한 줄 알기 때문에 내가 미혹해서 괴롭다는 걸 알기 때문에 뭔가 바른 가르침을 듣고 깨달을 기반이라도 있는데 성문은 자기 틀이 있어요. 이것이 공부하는 것이고 이렇게 하면 된다라는 틀에 의거하기 때문에 모양이 기반한 망상 때문에 괴로우니 망상은 빨리 떨쳐버려야 되고 그 청정한 마음을 한번 봐야 된다고, 증득해야 된다고 여기는 이렇게 하면 된다라고 여기는 그 틀이 있기 때문에 깨달을 기약이 마음을 한, 한순간 마음을 돌이킬 기약이 없다라고 해요. 게다가 성문은 아까 말한 그렇게 생각이 잠깐 쉬어본 사람은 그 맛에 탐착해요. 생각이 늘 들끓어서 괴롭다가 한번 생각이 훅 쉬니까 괴롭지 않고 뭔가 모를 고요하고 편안함이 있어요. 아, 여기 내가 마음을, 여기 내가 이 자리가 마음자리구나. 내가 마음의 개합하니 진짜 편하고 좋더라. 네 이 맛을 본 적 있나? 네 오늘 생각에만 시달리잖아. 생각을 쉬어봤더니 뭔가 고요한 편안함이 있더라. 그 자리에 오랫동안 놓치지 않고 그 자리를 놓치지 않고 오랫동안 유지하는 것이 바로 공부의 힘을 얻는 자리다라고. 머무를 곳이 있고 안주할 곳이 있고 나아갈 곳이 있어요.
이거는 본인이 공부해서 힘을 얻었다. 아직은 미약하지만 더 열심히 하면, 지금은 잠깐 한 찰나고 한 몇 분밖에 안 되지만 내가 여기 더 힘을 기르면 된다라고. 여기는 모양에 의지하여 중생이 막 불안함과 편안함이라는 모양에 영향받듯이 들끓음과 고요함이라는 모양에 의지하는 마음의 습관이 전혀 바뀌질 않아요. 그렇게 모양에 의거하는 습관, 모양에 의거하는 마음속은 결코 깨달을 수가 없어요. 손이 왜 시달렸어요? 왜, 왜 괴로워하고 왜 좋아했어요? 모양에 의지하였기 때문에. 모양을 실체시하기 때문에 나빠진 양, 좋아진 양 착각해서 괜히 웃고 찡그리고 하는 거였어요. 이런 마음으로는 결코 요동치는 삶에서 벗어날 길이 없어요. 우리가 계속 시달리는 이유는 뭐예요? 답답해. 답답해서 괴로운 게 아니에요. 답답해라는 모양을 실체시해서 괴로운 거예요. 모양에만 답답해, 모양에만 실체시하지 않으면 백 퍼센트 본래 마음의 작용일 뿐이고 아무런 나타는 났지만 실체가 전혀 없어가지고 아무런 걸릴 바가 없거늘 모양을 실체시하는 습관이 강하기 때문에 바로 모양을 실체시하여 시달리고 시달리는 순간 바로 떨쳐버리고 싶고 이것이 떨쳐버린 자리에서 뭔가 시원함을 느끼고 싶고 여전히 모양을 구하는 습관이 너무나도 강렬하기 때문에 계속 시달리고 못 깨닫는 거예요. 모양을 실체시하는 미혹함 때문에 그렇게 애를 써도 되지 않았고 바른 가르침을 들으며 진실로 있는 바 모양은 허망한 것이다. 진짜 꿈 같고 환과 같은 것이다. 찾아봐라 있냐? 없다. 라는 가르침을 통해서 미혹하여 모양을 실체시하여 모양을 구하는 마음 때문에 내가 참으로 고달팠다는 걸 알아서 모양을 구하는 마음이 한번 저절로 좀 그쳐져야 돼요. 모양을 구하지 말라거나 모양이 허망한 줄 봐라가 아니라 이거는 그냥 당위가 아닙니다. 해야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실제니까. 헛것을 실제시해서 괜히 고달팠으니까 내가 헛것을 실제시 괜히 고달팠다는 걸 몸소 실감하면 헛것을 구하는 마음이 저절로 그쳐요. 이거는 직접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목마르면 진짜 물을 직접 마셔야 되는 거와 같이 생각에 시달리고 있다는 걸 몸소 실감을 해야지. 게다가 생각, 생각이 환이면 실감을 해야지 생각을 없애려고 하거나 생각을 편안한 느낌을 구하는 식의 마음의 습관이 그쳐요.
깨달아서 안심해지는 게 아니라 모양을 구하는, 모양이 허망한 줄 알아서 모양을 구하는 마음이 점차 그쳐졌더니 깨달아지는 거야. 모양을 구하는 식의 습관이 그쳤기 때문에 편안해진 거야. 모양을 구하는, 그죠? 일체법이 다 본래 있는 바가 없고 얻는, 얻는 바가 없고 머무름이 없다라는 거, 어떤 것도 세우지 않는다라는 걸 알아서 허망한 생각을 움직이지 않는 것이 보리를 증득하는 거라고 했잖아요. 그렇게 모든 것을 실체시하여 막 망상노름하는 것이 저절로 그쳤더니 그거 깨닫게 되는 거야. 마음의 습관이 바뀌어야지 깨달아지는 거야. 마음의 습관이 바른 안목이 없으면 계속 마음의 습관이 생각을 그쳐야겠다, 빨리 나도 마음 깨닫고 싶다라고 끊임없이 모양을 구하는 습관이 그치면 그 망상노름하는 것을 못 깨달아요. 그런 망상노름하는 것이 그칠 때 깨달아지는 거라고요. 그래서 깨달아서 편안해진 게 아니라 망상노름이 그쳐서 모양을 구하고 모양을 실체시하는 마음이 그쳤더니 편안해지고 편안해지면 깨달아지는 거야. 같은 거야. 그래서 마음의 습관이 바뀌어야 돼요. 저절로. 모양을 구하는 습관에서 모양이 허망한 줄 알아서, 모양이 환인 줄 알아서 모양을 구하는 마음이 그칠 때 환은 사라져야. 환은 사라지만 실제는 안 사라지거든요. 헛것은 사라지만 실제는 안 사라져요. 이걸 한번 실제를 실감하고 나면 이게 실제라는 걸 알면 잠깐 드러난 모양이 헛것인 줄 알아서 모양을 구하는 마음이 절로 그쳐요. 근데 실제를 실감하고 나면 리얼하게 모양을 저버리질 않아요. 모양이 머무르지도 않고. 그렇게 마음의 습관이 바뀝니다. 그래서 생각이나 기분을 대하는 자세가 달라져요. 바른 안목이 있으면. 우리는 일체법이 있는 바가 있죠. 얻어야 될 바가 없어야 될 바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 생각을 대하는 자세가 있다고 여기면 불안하면 빨리 떨쳐야 되고 편안하면 빨리 구하여 얻어야 될 것이라고 여겨져야. 바른 법을 듣고서 일체법이 본래 있는 바가 없다. 헛것을 왜 자꾸 허망하게 구하고 헛것이랑 왜 자꾸 씨름을 하냐라는 걸 알면 생각과 기분이 환임을 꿈과 환 같다는 걸 실감하면 이걸 대하는 자세가 달라져요. 이걸 그치려 하거나 뭔가 구하여 얻으려고 하는 마음 자세가 마음의 습관이 그렇게 발동이 안 됩니다.
대부분 일체법이 본래 있는 바가 있고 없애고 얻을 바가 있다고 여기는 식의 마음의 습관이 너무나도 강하기 때문에 절로 자꾸 뭔가를 구하려 하거나 없애려고 하는 식의 마음이 발동이 되지만, 이런 법을 자주 듣고 이게 단순히 성인의 말씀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사실을 있는 그대로 말, 말씀한 것이라는 것은 몸소 실감이 되니까, 진짜 있는 바가 없네, 진짜 환이라는 게 실감이 되니까 점차 구하는 마음이, 씨름하는 마음이, 이걸 대하는 자세가 바뀌어갑니다. 그죠? 물론 아직은 있는 그대로를 환같이 알아차리는 자각의 힘은 조금 부족하고 드러나는 모양을 좀 실제인 양 여기 또 영향을 받으니까 또 떨쳐버리고 싶고 좀 바꾸고 싶은 식의 마음의 발동이, 마음의 습관이 아직은 좀 더 강하지만, 하지만 이미 이거 환이라는 걸 한 번쯤은 실감해 봤기 때문에 이걸 대하는 자세가 달라요. 그죠? 이거는 그래서 알아차리는, 알아차림이 더딜까 걱정할 뿐 망상 일어나는 걸 두려워하지 않아요. 망상이 망상임을 모르고 실체시하는 알아차리는 힘이 부족해서 괜히 시달린 거였지. 생각 일어나서 이렇게 돼서 문제가 아니니까, 이걸 실제시의 문제였던 거니까 어떤 모양 나타나도 문제 없잖아요. 인 거와 같이. 아까 그 이마에 여의주를 가지고 여의주가 찾아 헤매던 사람이 한 십 년간 찾아 헤매기 때문에 발견하게 된 거예요. 십 년이든 백 년이든 천 년이든 밖으로 찾아, 찾아 헤매는 노력과는 아무 상관없어요. 도리어 밖으로 찾아, 밖으로 구하여서 찾으려고 하는 마음이 그치지 않으면 천만 겁이 지나도 얻지 못할 거야. 다행히, 다행히 지혜로운 이를 만나서 네가 본래 가지고 있는데 허망하게 밖으로 찾았기 때문에 허망하게 잃어버리는 좀 착각하는 거였다라는 걸 곧장 가르쳐 보이자. 곧장? 아이씨, 내 눈이 어디 있지라고 찾아 헤맸는데 찾아 헤맨 이게 눈이었네라는 걸 곧장 알아차리는 것. 십 년 동안 찾아 헤맨 건 아무 상관없어요. 신수장자가 홍인대사 밑에서 수십 년 동안 공부를 했어요. 육조는 와서 그냥 한마디 듣고는 방앗간만, 방아, 방아만 찍었어.
구하여 찾은 노력과는 아무 상관없어요. 구하여 찾으면 더욱더 멀어져요. 구하는 마음이 쉬어질 때, 내 눈이 어딨지라고 눈을 부라리는 마음이 쉬어질 때 곧장 확인되는 겁니다. 진실로. 공문출에 애쓰는 노력과는 아무 상관없어요. 세상적인 지혜는 필요합니다. 미분적분을 알려고 하거나 뭐 뭐 뭐 물리법칙을 알려면 열심히 배우고 법칙도 암기도 하고 막 애를 써야겠지만, 애를 써도 잘 안 되겠지만, 마음은, 본래 마음은 이건 애씀을 요하지 않아요. 무슨 애씀을 요해요? 여기 무슨 남녀, 노소, 빈부가 있겠어? 잃어버린 적이 없고는 어찌 찾아야 될 바겠어? 단지 허망한 모양을 답답해가 내 마음이 있냐? 허망한 망상을 내 마음이 그냥 착각하는 그 마음이 착각인 줄만 알아서 망상에 대한 집착만 그치면 일체법이 본래 있는 바가 없어서 머무름도 없는 환임을 알아서 어떤 망상이 나타나도 문제없음을 몸소 실감하고 점차 익숙해지면 될 뿐이에요. 진실로 부처님께서 나는 안욕보리에 대해서 무상정등각에 대해서 실로 얻은 바가 없다. 안 믿으니까 오안으로 본 바, 오로 말한 바를 인용하여 얘기한 거다. 부처님께서 나는 실로 안욕보리에 얻은 바가 없다. 내가 만약 뭔가 얻은 바가 있다면 연등불에게 수기를 못 받았을 거다. 나는 실로 얻은 바가 없기 때문에 연등불 수기를 받은 거다. 라고 해도 그래도 우리가 모르는 뭔가를 알았으니까 부처님 수기를 받은 거지. 나는 모르고 당신은 뭔가 안 게 있으니까 수기를 받았지. 연등불 회상에 수백만 명이 있었는데 당신만 수기를 받은 거는 당신만 뭔가 얻은 거, 깨달은 바가 있고 얻은 바가 있으니까 수기를 받은 거겠죠. 연등불이 깨달은 걸 당신도 깨달았으니까 수기를 받은 거겠죠. 우리는 못 깨달은 건 당신은 깨달았잖아요 라고. 없다고도 할 수 없고 있다고도 할 수 없고. 연등불이 뭔가 깨달은 건 없죠. 특별한 걸 깨닫는 게 아닙니다. 어려운 문제에 공부 잘하는 애만 알아차리는 그와 같은 게 아닙니다.
자기 본래 마음을 깨닫는 거. 자기 본래 마음. 이건 한순간도 숨겨진 적도 없고 가려진 적도 없고 잃어버릴 수도 없고, 그래서 얻어야 될 것이 아닌, 있다 없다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건, 이거는 뭐라, 뭐라고도 할 수 없어요. 빛이 빨간색이 파란색이에요. 흰색이 노란색이에요. 어떤 색이라고도 말할 수가 없어요. 그 모든 색의 빛이 있는 것과 같이 마음은 뭐라고 할 수가 없어요. 이거와 같이 실로 뭔가 아, 이걸 알았다 하면 그건 망상이지 그런, 그런 거 없어요. 번뇌가 없고는 보리가 어찌 있겠어요. 이런 말을 해도 사람들이 안 믿으니까 내가 진짜로 육안으로, 천안으로, 법안으로, 해안으로, 불안으로 내가 거듭거듭 살펴보았지만 실로 한 법도 없어서 얻을 바가 없더라. 뭐가 있으면 내가 얻겠는데 얻을 바가 없더라. 있으면 없애겠는데 없앨 게 없더라. 실로 한 법도 있지 않더라. 그래서 나는 실로 뭔가 위 없는 깨달음이 할 만한 것에 대해서는 한 법도 얻은 바가 없다. 얻은 바가 있으면 그 망상이다, 착각이다 라고 꾸준만 들었을 것이지 수기를 못 받았을 거다. 진실하여 허망하지 않다. 진짜 속이는 말 아니다. 사실이다라고 거듭거듭 인용하는 것이다. 진실로 이것이 제일의 제이니 공부하는 사람은 의심하지 말라. 의심은 안 하더라도 중생은 자기 신념이 있어. 부처님 말씀이니까 예라고 끄덕이고 그냥 하지만 이렇게 해도 자기 신념이 있어. 그래도 부처님께서 마음을 깨달으셨으니 나도 마음을 깨달아야겠다. 어떻게 마음을 깨닫지라고 여기는 신념이 가득 차 있어. 망상 때문에 마음 못 깨달으니까 망상을 빨리 쉬어버려야겠다. 마음이 산란하게 마음을 깨달으니까 집중력을 길러야겠다. 공을 들여야지 뭔가 깨닫게 될 거다. 깨달아야 될 바가 있다. 없애야 될 바가 있다라는 신념이 가득 차 있어요. 가득 찬 잔에 차를 따르는 것과 같이 차가 안 담겨요. 왜냐하면 한순간도 모양에 의거하는 삶으로만 살아서 모양에 의거한, 모양에 의거하는 마음의 습관이 단 한순간도 그쳐본 적이 없어서 막 찡그리고 막 좋아하는 식만 삶아 살아서 막 좋아지려고 애를 쓰기만 하고 없애려고 애를 쓰는 식의 삶만 살아봤지, 모양이 허망한 줄을 알아서 모양이 머물지 않는 식의 삶을 한순간도 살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모양에만 머무르지 아니하면 늘 본래 소원인데, 그래서 반드시 이런 얘기를 해도 지금은 끄덕이지만 또 돌아가면 아, 왜 답답하지? 아, 좀 떨치고 싶다라고 여실하게 있는 바 실체시하고 애증하고 취사하는 마음이 발동이 돼야. 그리고 공을 들여. 어떻게 하면 되지?
기도를 합니다. 절을 합니다.
그는 마음 닦는, 마음 깨닫는 길과는 관계가 없습니다. 그냥 인과, 인과에 따라서, 인연 따라 드러나는 낱낱 모양에 의거하는 삶에 의거하는 거지. 곧바로 무심하여 본래법인 것만 못하다.